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추천형 면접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서 접수하시고 바로 오늘이, 오늘이 우리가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일 차 합격자 발표가 나는 날이죠. 물론 이제 연세대학교 교과의 전체적인 경쟁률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붙을 수 있어 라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일 차 합격자 발표에서 내가 통과되느냐 통과되지 않느냐가 정말 중요하셨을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은 일 차 합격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차 합격하고 난 다음에 면접 일자가 시월 십사일이니까 바로 요번 주 일요일에 면접을 봐요. 그렇죠? 시간이 정말 짧습니다. 연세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추천형도 지금 그렇고, 그 다음에 활동 우수형도 장점이 참 많죠. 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대학이 좋죠. 우리가 희망하는 연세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는 수능 최저가 없거나 수능 최저가 낮아요. 다 장점이 많은데 가장 큰 어려운 점, 가장 큰 고민은 바로 면접이에요. 학생부 교과 추천형은 수능 전에 면접을 보고 바로 시월 십사일에 면접을 본다는 점. 그 다음에 활동 우수형은 수능 이후에 바로 면접을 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면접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 않다. 더군다나 면접이 학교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한 본인의 고등학교 때 활동 내용을 기반으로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이러한 통합교과형 면접이다 보니까, 논술형 면접이다 보니까 결국 면접 준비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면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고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학년으로 가면서 면접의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었어요. 그렇죠? 물론 줄었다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면접 준비를 안 해도 된다, 줄었으니까 면접 없어도 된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삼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결국 면접이 당락을 결정할 수밖에 없어요. 일 단계가 배수가 오 배수나 되고, 오 배수나 되고, 두 번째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일 단계에 통과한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뽑히게 되는 건데 뭐로 뽑히겠습니까? 첫 번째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 교과 성적 들어가겠지만 결국 면접이 당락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로 가면서 학생부 교과 추천형은 면접이 폐지됩니다. 바로 이게 면접의 비중이 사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어든 이유가 아닐까 싶고, 그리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신설이 되어져요. 전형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자, 활동 우수형은 면접 일자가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수능 이후 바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활동 우수형의 원서를 쓰신 분들은 수능 끝나고 그때 가서 면접 준비하겠다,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할 것 같고, 일 차 합격자 발표 십일월 십삼일 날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가서 하실 수도 없죠. 수능 직전에. 또 수능 끝나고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활동 우수형의 원서를 쓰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준비해 나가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면접 일자가 발표가 되어졌습니다. 아시겠지만, 자, 면접 일정을 보면 자연계열은 시월 십사일 날 토요일 날 면접을 보고요. 인문계열은 시월 십오일 날 면접을 보게 되고, 또 그 안에서 오전과 오후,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면접이 정해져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 시월 십사일 날 자연계 오전에 시험을 보는 모집 단위는 이과대학, 생명시스템, 그 다음에 의과대학, 치과대학, 약학대학은 오전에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사일 날 오후에 보는 모집 단위는 공과대학, 그 다음에 인공지능융합대학이 보고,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 날은 인문계열은 시월 십오일 날 봅니다. 오전에 보는 학과가 문과대학, 그 다음에 생명과학대학, 교육과학대학이 오전에 보고, 오후에 보는 모집 단위는 상경, 경영, 사회과학, 간호학과는 오후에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경쟁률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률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일 단계 배수 오 배수를 생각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수학과가 육 점 일칠, 그 다음에 물리학과가 오 점 육공, 그 다음에 전기전자가 오 점 이사, 물론 높은 과도 있죠. 보는 것처럼 사회환경 시스템이 십 점 이칠, 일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산업공학이 팔 점 일칠 정도의 경쟁률이지만 경쟁률이 대부분 일 단계에 이 대 일이 넘지 않는, 사실상 거의 웬만한 어느 정도의 본인의 원서를 쓸 때 전년도의 입결을 바탕으로 대략적인 원서를 썼다면 일 단계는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내신 성적은 이과대학의 화학과가 일 점 오이 정도의 교과 성적, 전기전자가 일 점 사구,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기계공학과가 일 점 오사 정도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문과도 보시면 경쟁률이 오 대 일이 넘지 않는 학과들이 많아요. 높은 학과는 불어불문학과가 십일 점 일칠, 그 다음에 노어노문학과가 구 점 팔 대 일이지만 문헌정보는 사 점 팔, 심리학과는 사 점 사삼, 경제가 삼 점 구, 그 다음에 경영학과가 사 점 삼공, 정치외교학과가 삼 점 육칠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학과의 원서를 쓰신 분들은 당연히 다 일 단계 다 통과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은 보시면 아, 낮은 과는 일 점 구의 불어불문학과, 노어노문학과가 일 점 구삼이고 가장 높은 데는 보시는 것처럼 정치외교학과가 일 점 삼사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저 교과 성적은 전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의 교과 성적일 뿐이지 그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똑같이 교과 성적이 유지가 되어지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경쟁률을 보시게 되어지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학생부 교과 추천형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오백이십삼 명을 선발했는데 지원자가 삼천십오 명, 경쟁률이 오 점 칠육 대 일이었고 올해는 육 점 일로 경쟁률이 조금 올랐어요. 조금. 전체가 그래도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 사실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추천형의 최대 장점은 그거죠. 경쟁률이 높지 않다는 거. 일 단계 오 배수에 비해서 경쟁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일 단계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두 번째는 여기가 학생부 교과 추천형이니까 일반고 학생들이 대부분 다 원서를 쓰니까 면접에서 학생들의 격차가 크지 않다는 점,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없다는 거, 그렇죠? 근데 가장 큰 어려운 점은 면접의 비중이 크다, 면접의 난이도가 높다, 면접 준비가 어렵다. 이 점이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면접의 기출문제 간단히 보면 인문계도 그렇고 자연계도 그렇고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제 논술형, 통합 교과형 논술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자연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문항이 주어져 있고 배점은 십오 점, 십오 점, 십 점에서 전체 사십 점 배점 기준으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만큼 이제 면접이 가지고 있는 변별력이 꽤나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하이퍼리뷰에서는 연세대학교 교과 면접을 인문계, 자연계열, 면접을 학원에서 진행하는 그룹 수업은 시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시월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저녁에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그룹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죠. 한 반에 약 다섯 명 정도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 만약에 그룹 수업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죠. 지방에 계시거나 수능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네 시간씩 삼 일 열두 시간 그룹 수업 듣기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로 화상으로 선생님하고 직접 화상으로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학원에 직접 오셔서 수업하는 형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룹 수업 또는 개별 수업도 가능하고, 그룹 수업은 네 시간씩 삼 일 열두 시간으로 정해져 있는 수업이고 정해진 시간에 수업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일 대일 화상 수업은 내가 두 시간 이 회를 할 수도 있고 삼 회를 할 수도 있고, 또 수업의 시간도 선생님과 같이 일정을 조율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의 공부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면접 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자, 오늘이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추천형 발표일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긴장하고 계시겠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쟁률이 높지 않고 내가 원서를 쓸 때 적절한 지점에 원서를 썼다면 꼭 합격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 합격했다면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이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가장 효과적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